한국의 여름은 악명이 높습니다. 햇볕이 내리쬐는 것만 해도 죽겠는데 습하기까지 해서 나가기가 싫어질 정도죠. 게다가 날이 갈수록 더워지는 탓에 식욕도 떨어지고 아무것도 하기 싫어지는데요. 그래서 몇몇 분들은 여름에 한국을 방문하는 외국인들을 걱정하기도 하면서 신기한 눈으로 바라보기도 합니다. 심지어 한국보다 온도가 더 높다고 알려진 동남아인이나 아프리카인들도 처음 한국을 방문해보면 한국의 여름에 대해 깜짝 놀란다고 하는데요. 한 말레이시아인은 이런 날씨는 난생 처음이다라며 한국의 여름에 대해 혀를 내둘렀죠. 그도 그럴 것이 외국의 여름은 한국의 여름과 굉장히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요즘 최고 기온이다, 폭염 때문에 난리 났다고 심심찮게 뉴스에 나오는 유럽의 날씨부터 보겠습니다. 스페인은 남부 유럽에 속해 여름이면 매우 더운 날씨를 뽐내는데요. 스페인의 기온은 유월 사상 최고인 사십삼 도를 기록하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막상 습도가 낮아 한국보다 덜 덥게 느껴진다고 하는데요. 한국은 아무리 그늘에 가도 뜨거운 열기가 쉽게 가시지 않지만 유럽은 햇볕이 아무리 강해도 그늘에 가면 바람이 선선해 더위를 잊을 수 있죠. 하지만 흥미롭게도 여름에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내년에도 방문할 것이라며 한국은 최고의 피서지라며 입을 모아 말하고 있다는데요. 무슨 일인지 함께 알아보시죠. 너무 추워서 감기 걸릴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에어컨을 세게 트는지 모르겠네요. 덥다고 벗을 순 없으니 추운 사람이 겉옷을 챙겨 다녀야 하지 않을까요? 춥다는 불만이 이해가 안 가요. 본격적인 더위가 한국을 찾아오면서 냉방을 둘러싼 신경전이 시작됐습니다. 그리고 이런 신경전이 일어나는 곳은 다름 아닌 한국의 대중교통, 지하철인데요. 한국은 가정용 에어컨 보급률이 팔십구 퍼센트로 가장 높은 국가로 이젠 집에도 모자라 대중교통에마저 에어컨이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일어나는 해프닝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와 달리 유럽에서는 평균적으로 열 가구 중 한 가구만이 에어컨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프랑스 성인 천사십오 명을 대상으로 했던 여론조사에서 무려 응답자 세 명 중 두 명이 에어컨을 구입할 계획이 없다고 했는데요. 폭염으로 무려 만 팔천 명이 사망했던 이탈리아의 경우에도 고작 칠 퍼센트만이 에어컨을 갖고 있었다고 하죠. 그래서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대중교통에까지 설치된 에어컨을 보며 한국인들은 모두 부자냐며 놀라워할 뿐만 아니라 여기서 평생 내리기 싫다고 말하기도 하죠. 그럼 대체 왜 유럽인들은 에어컨을 사지 않는 것일까요? 사실 여기엔 꽤나 복잡한 이유들이 있는데요. 그 첫 번째 이유는 바로 유럽의 비싼 전기요금 때문입니다. 사실 유럽의 전기료가 비싸다는 건 이미 너무 유명한데요. 안 그래도 비싼데 러시아의 가스 공급 감축 등으로 한때 유럽의 전기요금은 열 배나 폭등해버렸습니다.
게다가 피크 시간에는 요금이 누진해서 붙는데요. 그래서 에어컨을 살 수는 있지만 유지하는 데에는 부담감이 어마어마한 것이죠. 게다가 유럽의 각 정부들도 안 그래도 얼마 없는 에너지가 고갈될까봐 냉방기구에는 이십 퍼센트의 세금을 매겨 사용 증가를 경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마저 있는 에어컨도 이동식 에어컨으로 한국에서 흔한 중앙식 냉방장치는 런던의 일부 고급 아파트를 제외하고는 거의 찾아볼 수 없다고 하죠. 또 건축물 특성상의 이유도 있습니다. 이탈리아에는 아주 오래된 석조 건물들이 많은데요. 그렇다 보니 미관상의 이유로 실외기를 밖에다 달 수 없습니다. 달고 싶으면 정부에 요청해서 미관을 해치지 않는 방법으로 달아야 한다고 하는데요. 그 조건은 다른 집의 창문에서 사 미터 이상 떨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유럽의 집들은 골목이 좁은 만큼 집들이 다닥다닥 붙어 있죠. 게다가 유럽의 늦장 행정은 악명이 높은 만큼 이 과정이 보통 육 개월 이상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거기에 유럽 특유의 사고방식도 무시할 수 없었습니다. 수십 년간 유럽에서는 에어컨에 의존하는 미국인들을 보며 과도한 행태의 예로 비웃어왔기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미국의 경우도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미국 언론 매체 월스트리트저널은 작년 칠월부터 팔월까지의 미국 가정 평균 전기요금이 오백사십 달러라고 전했는데요. 이는 일 년 전보다 구십 달러나 늘어난 수치였던 것이죠. 상황이 그렇다 보니 한국에서는 에어컨을 끄네 마네라고 얘기할 정도로 춥게 튼다는 사실에 놀라면서도 부러운 시선을 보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 외에도 외국인들이 여름에 한국을 방문하고 싶어하는 이유는 따로 있었습니다. 그건 바로 벌레인데요. 한국은 벌레가 많이 없는 것으로 유명하죠. 벌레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한국도 벌레가 많은데 무슨 소리냐며 기겁하실 것 같은데요. 외국의 벌레를 보면 한국의 벌레는 귀엽게 보일 지경입니다. 그 정도로 거대하고 징그럽게 생겼기 때문이죠. 그뿐만이 아니라 유럽에는 숙소에 쥐나 벌레 등이 출현하는 것에 비교적 관대한데요. 그래서 해외여행을 가면 호텔이나 게스트하우스에 머물 경우 가장 조심해야 할 것이 바로 bedbug입니다. Bedbug 같은 경우에는 모기와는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붉게 부어오르고 극심한 가려움을 동반하는데요. 과거에 미국 뉴욕 관광 명소에서 잇따라서 bedbug가 발견되는 바람에 대대적인 방역에 나서는 소동도 발생하고 말았죠. 당시 엠파이어 스테이트 빌딩, 월도프 아스토리아 호텔 등 굉장히 유명한 호텔들임에도 불구하고 bedbug 때문에 관광객들은 곤혹을 치러야 했습니다. 이와 달리 한국에서는 벌레에 물리는 걱정을 거의 하지 않아도 됩니다. 물론 한국도 벌레가 없는 것은 아닌데요. 하지만 한국에서는 호텔에 벌레가 나왔다는 이유만으로도 난리가 날 정도로 방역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마 애초부터 외국처럼 독한 벌레들이 많이 없어서 가능한 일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한국의 치안인데요. 이 이야기를 들으시면 한국의 치안이 좋은 거랑 외국인들이 여름에 한국을 방문하고 싶어하는 거랑 무슨 상관이야 라고 생각하실 것 같습니다. 사실 여름은 노출의 계절이라고도 불리죠. 그렇기에 성범죄도 함께 기승을 부리는 계절이기도 한데요.
실제로 전 세계적으로 성추행 발생 건수는 여름철에 가장 높다고 합니다. 하지만 서울의 번화가는 늦은 밤까지도 모든 건물마다 불이 환하게 켜져 있고 씨씨티비도 도처에 깔려있죠. 그뿐만 아니라 순찰차도 많이 돌아다닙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한국인들의 양심, 시민의식 자체가 높기 때문에 큰 걱정 없이 여름철에도 한국을 여행할 수 있다고 답했죠. 물론 비교군이 없을 때는 한국의 치안도 그렇게 좋지 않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한국에만 있던 경우에는 해외의 위험성에 대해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인도와 같은 경우에는 현지인이 친밀감을 나타내며 접근하여 대화를 나누다가 어느 정도 친해지면 수면제 등 약물을 탄 음식을 건네주어 먹게 하고 잠든 사이 소지품을 강탈하는 일이 종종 발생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도 남자들은 외국 여성에 대한 호기심이 너무 강해 종종 성범죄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어 특히 여성들은 조심해야 할 나라로 알려져 있죠. 그리고 신사의 나라로 유명한 영국은 지하철이나 트램 등 대중교통이 잘 발달되어 있어 여행하는 데 수월한 여행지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치안 수준은 그리 좋지 않은데요. 길거리에 여성이 혼자 서 있으면 남성 중 일부는 대놓고 여성의 엉덩이를 쳐다보는가 하면 아예 만지기까지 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파리의 경우에는 악명 높은 소매치기는 둘째치고 남성들이 지나가는 여성들을 향해 휘파람을 불거나 성적인 농담을 해옵니다. 이천십팔 년 파리의 노천 카페 앞에서 이십오 세의 남성이 한 여성을 끈질기게 쫓아가며 추근거리는 일이 있었는데요. 피해 여성은 대놓고 불쾌감을 드러냈지만 남성은 적반하장으로 여성의 얼굴을 가격하고 도망갔죠. 해당 사건이 알려지며 프랑스 국민들의 공분을 샀는데요. 이 일을 계기로 프랑스에는 지나가는 여성에게 휘파람을 불거나 추근덕거리는 catcalling 금지법까지 만들어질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한국의 냉면, 콩국수, 팥빙수 등 다양한 먹거리들을 체험해 볼 수 있다는 점도 여름에 한국을 찾는 이유라네요. 우리들은 덥고 찝찝하다며 싫어하는 사람이 많은 여름이 외국인들에게는 매력적으로 다가온다는 것이 흥미롭기만 한데요. 그 덕분인지 일본 같은 경우에도 해외여행 목적지 일 위에 서울이, 칠 위에 부산이 올랐다고 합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여름이 더욱 많은 사랑을 받길 바라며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